숲종이 친구들.
색종이 한 장 준비해요. 오늘은 입체 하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먼저 네모로 접었다 펴줄게요. 반대로 한 번 더 접어줄 건데요. 그 전에 아래쪽을 조금 올려 접어줄게요. 그런 뒤에 다시 반으로 접어주세요. 벌어지는 쪽을 위로 놓은 뒤에 위쪽의 양쪽 모서리를 아래로 내려 접을 거예요. 중심선에 맞추지 않고 아래쪽에 꼭지점이 뾰족할 수 있도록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안쪽에 양쪽 부분을 세모의 바깥 라인에 맞춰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하듯이 비스듬히 접었다 펴줄게요. 큰 세모의 아래쪽 양쪽 꼭지점을 접어서 생긴 선에 맞춰서 올려 접어줄게요. 올려 접은 꼭지점의 아래쪽에 보면 손가락을 넣으면 벌어져요. 여기에 나머지 세모 부분을 접어서 넣어주면 벌어지지 않고 고정이 된답니다. 세모를 모두 안으로 올려 접어놓고 나면 다이아몬드 모양이 만들어져요. 다이아몬드 모양을 이제 하트로 만들어 볼게요. 뾰족한 각이 있는 부분을 모두 조금씩 접어 둥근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다이아몬드의 아래쪽 각 부분에 입으로 후 바람을 불어 넣어주면 통통한 입체 하트 완성!
숲종이 TV.